안녕하십니까. 일, 이, 삼 학년 학급 담임 야옹입니다. 공감과 존중입니다. 우리 학교 어, 교사와 학부모들은 아이들이 지금 여기에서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아이들이 행복하려면 이런저런 조건과 환경이 갖추어져야겠지만 어, 그보다 중요한 것은 아이들 내면에 있습니다. 음, 바로 자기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긍정하는 힘을 키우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긍정하는 힘, 우리가 자존감이라고 부르는 이것은 공감받고 또 존중받을 때 키워진다고 합니다. 공감과 존중은 맛있는 음식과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맛있는 음식은 우리를 기분 좋게 하고 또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을 일으키고 또 함께 나누면 더 맛있죠. 공감과 존중이 딱 그렇습니다. 공감과 존중은 우리를 기분 좋게 합니다. 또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함께 나눌 때 기쁨이 더 커집니다. 어, 저는 요즘 아이들과 생활하는데 많이 편안하고 또 즐겁습니다. 그게 아마도 우리 아이들이 저에게 공감해주고 또 저를 존중해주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